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예, 유월 십사일 예, 일요일 한 시 삼십이 분 예, 여기는 어, 제주도 애월입니다. 오늘 또 저희가 어, 성산에 문을 열어요. 쑥뜸방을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제주 시내하고 부산하고 성산하고 세 군데 뜨는데요. 일요일 날인데 또 우리 이강범 사장님 오셔갖고 이렇게 다 도와주세요. 이제 저는 척추협착증하고 목 디스크가 있어서요, 이렇게 힘든 일을 못해요. 그래서 이강범 사장님 또 다 해주셔서 이제 이거 가지고 성산에다 하고요. 이제 성산에는 내일부터 뜸을 뜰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주는 계속 뜨고 있죠. 제주 시내 관덕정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부산하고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뜸을 뜨고 싶으면요, 예약을 해야 돼요. 부산이 가까운 분은 부산에서 뜨고요. 또 제주가 오기 편하면 제주 시내에서 뜨고요. 또 뭐 성산 일출봉 바로 앞에라요. 성산이 좋으면 성산으로 오세요. 예, 성산은 일출봉 바로 앞인데 바닷가가 있고 엄청 좋은데 저희가 자리 잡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삼시 세끼 호텔비는 다 내주니까요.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저는 이강범 사장님하고요, 제주 시내하고 성산하고 또 노형이 하나 또 생겨요. 지금 집 수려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해서 어 아프리 아, 아프리카 오십오 개국하고요. 그 다음에 라오스 엄청 많이 도와줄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힘내시고요. 뭔 일이 안 되면 공공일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. 이 기적이 뭐냐면요, 제주도 지금 비 엄청 왔어요. 비가 엄청 왔는데요. 이강범 사장님 제주에 오래 사셨어요. 딱 한 시에 실차고 했는데요. 진짜 한 시에 비가 그쳤어요. 난 진짜 우리 이강범 사장님한테 깜짝 놀랐어요. 비가 완전히 그쳤잖아요. 예, 힘내시고요. 예, 뭔 일 있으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전화 주세요. 예, 이강범 사장님 저 한 번만 찍어줘요. 예. 아니, 아니, 한 번 찍어줘요. 예, 예. 예,